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푸꾸옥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1박에 무려 55만 원인가 60만 원인가 하는 푸꾸옥 1위라는 리젠트 리조트예요. 사실 진짜 인생에 이렇게 비싼 숙박에 투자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미쳤었나 봐요. 그때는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 전이어가지고 그냥 한번 질러보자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어제까지 후회했거든요. 왜냐면 결혼 준비 이렇게 돈이 많이 들 줄 몰랐잖아. 우리 주제에 무슨 50만 원짜리 미쳤다 이랬는데 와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사람이 이런 경험을 해봐야 시야가 트인다고 하는데 전 정말 와 이번에 계속 감탄을 했어요. 오빠도 계속 감탄을 와 돈이 좋다 돈이 좋다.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지.
그치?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 좀 힐링도 해주고 해야지 힘을 내서 결혼 준비도 하고 결혼도 하고 돈 두 배로 들고. 아무튼 근데 오늘 본론이 이게 아니에요. 저희 오늘 오빠랑 지금까지 결혼 준비에 쓴 비용 중간 점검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비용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많이 썼? 오빠 봤어?
나 가긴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써서 우린 좀 반성해야 돼.
진짜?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티끌이 모으니까 엄청나게 썼더라고.
우리가 근데 좀 펑펑 썼나? 그건 아니잖아.
그건 아닌데 서로 아끼는 스타일이긴 한데 뭐 하다 결제할 때도 막 일주일씩 걸리고 세아 막 밤새서 검색하고 그러는데 근데도 이게 모이니까 엄청나더라.
그니까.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오빠가 그래도 이런 거 정리를 잘해. 고마워 아주. 그래서 결혼 준비 절반 정도 한 예비 신부의 지출 로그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참견 많이 해주세요. 앞으로 여기서 아껴라, 여긴 돈 쓰면 좀 아깝다 이런 거 많이 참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얼마나 썼냐면 자 일단 웨딩홀 보증금으로 300만 원 들어갔어요.
웨딩홀이 한 2600 정도 나왔을 거야. 식대 포함해서.
아 저희가 보증인원 한 190명 정도 했고 식대가 8만 원인가?
190명. 음료 포함 8만 원.
그 정도 해가지고 뭐 대관료 뭐 어쩌고저쩌고 꽃 어쩌고저쩌고 다 해서 2,000 중반대로 이렇게 했고요.
600.
아 근데 웨딩홀이 조금 고민되는 게 저희가 되게 지인이 없을 줄 알고 190명 이 정도로 했는데 점점 다가올수록 막 초대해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금 고민. 여기는 사람이 많으면은 사람들이 불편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고민입니다.
조용해.
그리고 스냅! 저희는 스튜디오를 하지 않고 야외 스냅을 했어요. 아시다시피 스냅은 80만 원이었는데 80만 원은 촬영하는 비용이고 거기에 따른 헤어쌤 그때 모시는 게 28만 원, 그리고 친구들 수급이 20만 원, 드레스 빌리는 거 이거는 좀 내가 잘 아꼈지. 두 벌은 대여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만 원인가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알리에서 드레스 저렴하게 구매해서 그거는 79,000원 정도 이렇게 야외 스냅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날에 피스 추가를 했거든요. 머리가 짧아가지고 피스 추가 22만 5천 원이었어요. 이건 조금 아까운 비용인데 사실 안 할 순 없었다. 근데 난 좀 아까웠던 게 그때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결국에 풀르고 찍은 게 몇 컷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아까웠어. 그리고 오빠가 저희 부모님 인사 온 거, 제가 인사드리러 간 거 46만 원 이렇게 썼고, 아, 그치.
거기 이제 한우까지 같이 사 먹었어.
우리 선물도 드렸으니까 선물 비용 38만 원. 그리고 분위기 풀 겸 저희가 막 로또 이런 것도 다 드렸었거든요. 로또 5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모님 만남 비용으로, 에? 아, 이거 아니지? 헉, 맞아. 89만 4천 원을 썼네. 아무튼 이거는 피할 수 없는 비용.
선물 다 선물 해야지.
그리고 우리 궁합 한번 본다고 <laughs> 10만 원 썼고, 근데 그 10만 원 주고 본 궁합이 오빠가 시간을 잘못 알아와가지고 결국에 이상한 궁합을 봤다는 거. 그리고 저희 답례품 셀프 와인, 우리만의 와인을 만드는 그런 클래스를 했는데 그게 이제 38만 6천 원. 사실 이것도 아낄 수는 있었던 비용이야. 근데 우리는 추억을 샀죠. 그리고 오빠 예복 촬영 때 대여했던 거 플러스 본식 맞춤 예복을 했거든요. 맞춤 정장. 요게 다 해서 172만 원 정도 들었네. 근데 어렵게 어렵게 세 벌 빌렸는데 막상 가가지고 오빠가 그걸 다 두고 오는 바람에 결국에 한 벌만 <laughs> 입고 찍었어요. 이것도 좀 바보 비용이긴 했다. 그리고 웨딩밴드는 275만 5천 원 들었어요. 뭐 백화점 브랜드에 비해서는 많이 아낀 건데 또 종로에 비해서는 또 많이 쓴 거긴 하죠. 딱 중간 정도? 그리고 이제 본식 스냅도 있잖아요. 본식 스냅은 아직 잔금을 안 치렀는데 일단 계약금으로 85만 원 꽃삼 스냅으로 이렇게 예약을 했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우리가 좀 이렇게 절약하면서 잘 했던 거는 그거지. 스냅 촬영할 때 생화 부케를 들고 찍었는데 그걸 이제 후기 이벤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두 번 적으면은 payback으로 해줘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벤트를 좀 찾아가지고 부케는 공짜로 했다는 거. 스드메! 우리가 드메만 해가지고 190만 원 정도인데 카페 활동을 열심히 하면은 포인트를 받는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말했는데 하루에 글 3개, 댓글 60개를 쓰면은 하루에 3,000원씩 벌 수가 있어요. 이거 티끌모아 티끌인 줄 알았는데 티끌모아 태산이더라고요. 우리 벌써 지금 한 6개월 했는데 100만 원 모았어요.
네, 100만 원 모았지.
그래서 이거 열심히 하면은 아마 드메는 좀 공짜로 하는 격이 되지 않을까.
적어도 150까지 모을 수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총 합하면, 아, 두려워. 얼마야? 지금 총 1342만 6,429원.
여기서 추가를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를 생각을 해보자고.
아, 미쳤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신혼여행을 뺀다 하더라도
상견례, 혼주 한복, 잔금, 웨딩홀 그럼 3,300에.
진짜 비싸다. 나는 되게 우리 저렴하게 가성비 잘 챙기면서 카페 활동도 너무 열심히 하면서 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디 가서 이렇게 결혼 준비라는 게 이런 것 같아.
뭐가 그러니까 나 잘 모르겠어.
뭐가 딱 하나 사치한 게 없는데 다 합치니까 비싸.
또 우리 가전 가구도 사야 되잖아.
와.
우리가 부자가 아닌데 여기 지금 리젠트 있으면 안 돼.
<laughs> 아, 진짜 우리 리젠트 있으면 안 돼, 이거.
이건 호텔 푸어야.
호텔 푸어네 진짜. 오빠 지금 촬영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는 지금 리조트 즐겨야 돼. 나가자. 근데 내가 지금 아까 전에 점심에 배고프다고 햄버거를 25,000원짜리를 먹었어?
먹었는데 15,000원짜리.
맛도 없어서 다 남겼는데. 그거 맛없어도 나 그냥 다 먹을 거야.
맛없는 거 먹지 마.
오.
그건 내가 먹지 맛없는 건. 세아는 맛있는 건 먹어.
나 결론은 오빠 우리 카페 활동 더 열심히 하자. 오늘 하루도 마무리가 됐고 방금 야시장에 갔다가 숙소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 그리고 아까 저녁에 프로포즈 받았어요. 프로포즈 이야기는 할 말이 너무 많고 스토리도 길어가지고 제가 다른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아, 오빠 여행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제가 무려 푸꾸옥까지 챙겨온 풀리오예요. 저는 이게 있어서 오늘은 마사지 샵도 안 갔답니다. 제가 풀리오를 챙겨온 이유가 저는 신부관리 비용을 아끼기로 결정했거든요. 주변에 들어보니까 결혼 준비하면서 경락 이런 거 몇백만 원씩 끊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관심이 있었어요. 원래부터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닌데 웨딩 박람회 갔다가 충동적으로 1회 에스테틱 관리 이런 게 있길래 충동적으로 한 번 관리 받는 거를 예약을 했거든요. 7만 원인가? 이런 거 해준대요. 그래서 이거 경락 한번 맛보기나 해보자 해가지고 야외 스냅 촬영 일주일 전에 받아야겠다 싶어서 그 일주일 전에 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인생 처음으로 피부관리랑 경락을 받아봤어요. 근데 솔직히 피부관리는 진짜 좋기는 했거든요. 근데 경락이 진짜 저는 얼굴이 두 동강 나는 줄 알았거든요. 광대뼈를 그냥 진짜 팔꿈치로 이렇게 누르는 거더라고요, 힘으로. 그래서 진짜 와 이러다 갑자기 똑 하고 내 이 머리님이 두 동강 나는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아픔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끝나자마자 언니한테 언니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받았냐, 너무 아프다, 진짜 충격적인 아픔이다 라고 했는데 언니가 야 너 촬영 일주일 전에 그거 받는 거 아니라고 미쳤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몰랐거든요. 왜냐면 결혼식 전이나 촬영 전 이럴 때는 이게 안 받아본 사람들이 받으면 멍이 들 수도 있고 피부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렇게 일주일 전에 받는 게 아니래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받았거든요. 근데 다행히 멍이 생기진 않았어요. 근데 다음날 보니까 코 여기 이쪽이랑 이쪽에 조금 빨간 실핏줄 같은 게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헐, 뭔가 안에서 실핏줄이 터졌나? 이렇게 뭉개져가지고 뭔가 터졌나 싶어가지고 촬영 때 더 커질까봐 엄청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여기는 없어졌고 여기는 여전히 뭔가 남았어요. 그래서 경락 때문에 이런 게 이렇게 생겼나? 하면서 막 네이버에 경락 실핏줄 치면서 한동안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아 나는 경락이랑 안 맞겠다. 너무 아프기도 아프고 이걸 받을 거면 평생 받아야지 뭔가 얼굴형이 착 예뻐지지, 이렇게 번쩍 받아서 잠깐 뭐 얼굴 라인 정리돼서 다시 돌아오면은 저는 그거는 뭐 별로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몇백만 원 태우면서. 뭐 다행이죠. 돈도 굳고 오빠한테도 말하니까 뭐 오빠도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 오빠는 자기가 받으면 안 되냐고 그랬어요.
<laughs> Sehwa 안 받는다고? 그럼 내가 받을게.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홈 케어에 집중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피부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는 기기로 평소보다 열심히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런 풀리오 친구들의 도움을 좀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괄사 관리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괄사는
피부를 도구로 문질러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마사지 방법이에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근육을 이완시켜서 뭉친 곳을 좀 풀어주고.
이게 얼굴형 보정이랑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저는 요가 가면은 요가에서 그 요가 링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앞에서 따라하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괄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가 갈 때마다 괄사를 하는데 사실 요가 안 갈 때는 집에서 제가 따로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은근히 힘도 많이 들어가고 정성도 <laughs> 많이 필요해서 집에서는 너무 귀찮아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풀리오에서 너무 괜찮은 게 나왔어요. 에어 괄사 마사지기인데요. 이게 이마, 관자놀이, 측두근, 후두하근 쪽을 마사지 해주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6개의 윤곽 괄사볼이 들어있고 7중 에어셀 구조로 돌아가는 기계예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laughs> 오! 이게 진짜 생각보다 세요. 여기 기계 보면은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강도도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온도도 이렇게 3개로 조절이 가능해요. 이게 한 번 시작하면 10분 작동이 되는데 저는 보통 그냥 누워서 핸드폰을 하거나 일을 하면서 받아요. 그러면 굉장히 빨리 끝나더라고요. 이게 내 손으로 힘들게 문대지 않아도 괄사를 해주니까 너무 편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괄사의 효과가 그냥 시원하다 이러고 끝이 아니라 얼굴형 보정이랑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는 거라 저는 이거 진짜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효과를 본 거는 두통이었어요. 제가 본래도 두통이 진짜 잦아가지고 타이레놀을 되게 자주 먹거든요. 근데 한동안 좀 괜찮다 싶었는데 막 결혼 준비하고 이번에 5월에 세금 신고 있고 이래서 그런지 두통 시즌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매일 저녁에 이렇게 풀리오로 머리 마사지 해주고 하니까 좀 두통이 완화된 느낌? 뭔가 머리가 이게 순환이 돼서 그런 건지 두통이 좀 예전보다 잦아든 느낌은 있어요. 그 괄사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측두근 쪽 마사지를 잘 해줘야 얼굴이 작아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기기가 진짜 측두근 쪽을 너무 잘 조져줘서 얼굴형 관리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웨딩 촬영이나 본식 앞두고 좀 붓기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매일 편하게 머리 괄사 마사지 받고 싶으신 분들한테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어떤 유튜버 분이 풀리오 모든 기기를 다 구매해가지고 리뷰한 영상을 봤는데 이 에어괄사 마사지기를 top 3 안으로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반갑고 뿌듯했어요. 저희가 맨날 마사지 샵만 가다가 어제 무슨 total care shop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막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은 클렌징부터 시작해가지고 손톱, 발톱, 귀 파는 거 <laughs> 그리고 머리도 다 감겨주고 다 말려주고 막 마사지도 뭐 잠깐 잠깐씩 해주고 하는 걸 받았는데 너무 신세계였어요.
했어요. 그래서 베트남 여행하면은 마사지만 할 게 아니라 그 토탈 케어샵을 꼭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베트남 여행의 꿀팁 중에 하나는 제가 어제 그 토탈 케어샵에서 너무 아쉬웠던 게 제가 여행 직전에 귀 청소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 받을 거면은 그냥 귀 청소 안 하고 최대한 귀지를 모아서 오는 거 완전 강추. 오빠는 그걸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끝나고 너 귀에서 이만큼 나왔어 하면서 이렇게 굳이 또 보여주거든요. 그때 저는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좀 실망스러웠었는데 오빠는 만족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이번 여행이 끝나면 또 한국 돌아가가지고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 신혼집 입주를 할 예정이어서 가전가구 알아보러 다녀야 되고, 가전가구 어떻게 어디서 사야지 제일 저렴한지 아시는 분들은 꿀팁 좀 주세요. 이번 주부터 발품 팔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 곧 조카가 태어날 것 같아요. 와, 시간 너무 빨라. 그래서 6월 한 셋째 주부터는 1분 대기조로 있어야지. 여러분들은 치실 잘 쓰고 있나요? 치실 진짜 꼭 해야 돼요. 제가 작년이랑 재작년 다 치과를 갔는데 충치가 하나도 없다고 그래가지고 완전 기뻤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우리 언니 한 충치 7개인가? 막 엄마 몇 개 이렇게 했는데 저 혼자 충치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오케이 세연이 가도 돼요 해가지고 그럼 저 사랑니나 뽑을게요 본 김에 하고 사랑니 턱 뽑고, 그래서 엄청 용감하다는 소리 들었어요. 근데 그 비결 중 하나가 치간칫솔, 치실 사용인 것 같아요. 그때는 사실 치간칫솔만 썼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치간칫솔은 사이만 이렇게 빼주는 거지 이거를 꼭 해야 된대요. 아주 말을 잘 듣고 있어요. 다음번 방문 때도 충치 연계를 기원하며. 여러분, 제가 요즘 저녁마다 너무 바빠요. 피부 관리하고 머리 괄사하고 목 어깨 마사지기까지 해줘야 저의 나이트 루틴이 끝나거든요. 저는 이거를 언니 집에서 한번 써봤거든요. 언니 집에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랑 이게 있는 거예요. <laughs> 방금 뭐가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언니 집에서 써보고 특히 이거를 진짜 탐내했거든요. 근데 광고가 들어와서 제가 너무 좋았지 뭐예요. 너무 제가 오늘 광고를 열심히 해도 이해해주세요. 저의 첫 광고가 됐거든요. 요거는 1세대에서 부족한 걸 보완해서 나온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키면은 상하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목 어깨를 완전 조져줘요. 저도 어깨가 엄청 딱딱했는데 이거를 자주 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자, 플레이를 해볼게요. 오오오 오. 난 이거 진짜 언니 집에서부터 이거 너무 좋았어. 이게 모드가 3개가 있거든요. 주무름, 경락, 인터벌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저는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온열 기능도 있어서 더 좋아요. 아! 보통 사람들이 승모근이 엄청 경직되어 있거나 뭉쳐 있잖아요. 근데 하루에 한 번씩 이거를 해주면 확실히 승모근 이쪽이 좀 풀어지면서 가벼워지고 승모근도 서서히 풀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승모근이 뭉쳐있을수록 처음엔 좀 아프고 받으면 받을수록 똑같이 받는데도 좀 덜 아프더라고요. 아무튼 저처럼 셀프 관리 예정이신 분들은 이 풀리오 목어깨 마사지기랑 에어괄사 마사지기 이 두 개 조합 완전 추천합니다.
혹시 제가 오늘 소개드린 이 풀리오 마사지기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작누댁 채널 전용 링크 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길로 들어가면 할인 혜택이 적용된다고 하니까 밑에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중에 좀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감흥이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이런 고급 호텔이 신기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잠깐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문을 들어서면은 바로 옆에 이렇게 캐리어랑 짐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내부가 더러워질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짜잔! 화장실! 이 대박인 게 욕조 대박이죠? 여기에 뭐가 있어. 이게 뭐야?
Salt, sea salt.
Salt? Salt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뭐 물 풀하는 건가? 여기는 샤워장이 이렇게 넓어요. 와우. 이 수질에 민감한 남자친구가 오자마자 이렇게 필터를 바꿨어요. 아, 푸꾸옥의 안 좋은 점 하나. 수질이 그렇게 좋지 않다. 하루 했는데 필터가 엄청 더러워졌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도 분리되어 있어요. 좋죠? 아, 그리고 또 놀랬던 게, 자, 여기 어메니티 보면은 치실도 있고, 나 이런 치약 주는 거 처음 봤어.
마비스 이거 이탈리아 거.
마비스 이 치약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여기가 다 새 걸로 채워져.
아, 차.
아, 가글 읽는 것도 다 처음이야 진짜.
마비스 거.
자, 거실을 가보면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진짜 여기 보고 감탄. 쭉. 이 과일도 welcome fruit인가 봐요. 망고가 있어, 망고. 그리고 와인, 그리고 초콜릿 좀 먹었는데 초콜릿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미쳤어요.
이게 미쳤어 분위기가.
근데 여기 채워져 있으면 더 좋았겠다.
위스키?
먹지도 못하면서. 그리고 여기 병따개랑 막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게 다 무료예요. 그리고 만약에 오늘 이걸 먹었다 그러면 싹 다 채워집니다. 마법처럼 뾰로롱 하면서 다시 채워져요. 그래서 저는 아까 전에 하리보는 또 채워졌으면 좋겠어가지고 하리보는 쓱 빼가지고 하리보 다시 채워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인데 와, 음료 대박 맞죠? 이게 다 공짜예요. 너무 행복하잖아요. 여기 블랑, 미안하네요. 블랑 있고 사이공 맥주 있고 포카리 스웨트도 있고요. 콜라 지금 이런 거 밖에서 사 먹으면 뭐 얼마씩 하는데 이게 다 있는 거예요. 와, 다 먹을 수가 없어 진짜.
다 먹을 수가 없어. 욕심이야.
내 배가 원망스러웠어. 커피 머신 있고, 밖에서는 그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땡기는데 이상하게 여기서는 이게 뭐야?
잼이야? 허니래, 허니. 여기 그리고 일하는 자리. 어제 이거 여기서 조금 했는데 아주 의자도 편안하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일이 잘 됩니다. 자, 딱 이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또 최첨단이 하나 있어. 오빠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 수많은 버튼들이 있는데 버튼을 딱 누르면 열려라! 참깨!
반응이 좀 느리긴 해.
<laughs> 자동 커튼. 나 이거 우리 집에도 너무 하고 싶어. 미쳤죠?
경치가 킥이지.
대박 대박. 짠! 여기 일몰도 보인대요. 너무 예뻐. 요런 데서 이제 막 뭐 먹어도 좋고.
단 벌레가 밤에는 꼬인다는 거.
아, 맞아. 아무튼 50만 원짜리 객실은 좀 달랐다. 손 덜덜 떨면서 결제한 보람이 있었다.
내 카드로 했는데?
<laughs>